I'm in love with a cold, with a cold. I got it for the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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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야, 위에 있는 애 어떻게 쏴 말어.
아직. 제가 붙을게요. 쏴주세요, 같이.
같이
네. 아, 지금 또 어떡해.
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
한 명 더 개피거든요? 들어가자, 우리도.
한 명 three head cut이야, three head cut.
AK 있다 하나?
예, 먼저 진입할 사람, 진입할 사람.
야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역광, 씨발. 가자.
야, 나 다운. 야, 밑쪽에 더 있어. 밑쪽에 더 많아. 안에 들어간 것보다 밑쪽가 더 많아.
너무 많아요? 얘네?
어, 존나 많아.
한 명 다운?
털에.
한 명 다운?
나무 캐는 게 가장.
아닌데?
저 불 켜져 있다. 저 바위 사이도 불 켜져 있다.
맞아요.
어? 디자스.
씨발, 이거 안쪽으로 열렸잖아. 아, 개받아. 열었다. 아닌가?
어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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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나온다, 지금.
네? 원신인데?
어, 설마.
씨발, 위에 왜 불 켜져 있다. 나왔다.
한 번 더 있다, 한 번 더 있다, 한 번 더 있어.
파이터. 너 봐줘. 내가 루팅할게.
어, 뛰어, 뛰어.
샷건, 샷건 다리, 샷건 다리.
샤터, 샤터, 샤터. 가지마, 근처 가지마.
역시 이럴 줄 알았어.
딱 먹었디? 가자.
아, 씨.
샷건, 샷터, 샷터, 샷터.
가. 아, 바이바이. 야, door camping이나 한번 가자.
왜 이따구로 만들었지?
야, AK 들고 나오면은 씨발 그냥 집을
아, 이 집 뛰기 될라나? 여기 창문 달려있는 강화 창문. 저 강화금
와, 얘네 왜 창문이야?
창문인데?
안 보여요, 여기서.
아래 숨긴다, 아래. 얘네 파대가 높아가지고 기다렸다.
나온다, 나온다,
와, 차고 문 닫았다, 이거. 닫다. 다 닫는다.
나온다.
100%다, 이거. 100%다. 100%다.
바다. 진짜, 진짜, 진짜.
진짜 같아, 이거 진짜 같아. 다 닫고 있어, 다 닫고.
닫고 있다, 닫고. 여기, 여기 앞에, 바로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어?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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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다 닫았다. 야, 100% 나온다. 이거 100% 나오는 거다. 이거 100%다. 나왔어?
열었다.
나왔어?
열었어. 아니, 바로 앞에. 나왔다. 문 열었어, 문 열었어.
일단,
그거 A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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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K 먹었어.
야, 야! 이 새끼 템 존나 많아. 빨리 봐, 빨리 봐봐. 못 먹어.
쟤.
쟤. 템 존나 많아, 템 존나 많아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먹고 있어, 기다려봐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AK 먹었지? AK 떨어졌었는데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롤롤롤롤. 위에 있다, 위에.
개빡치겠다, 이거.
헤드 안 돼, 헤드 안 돼, 헤드 안 돼.
야.
나 다운. 아, 나 다운.
다운.
하나, 반수 두 대, 반수 두 대.
컷.
다운. 4명 다운, 4명 다운.
누버스, 누버스.
나 힐 좀.
외벽 있어요?
불에 비켜. 야, 빨리, 빨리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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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힐 비벼. 씨발, 4마리 다운인데. 하나 다운.
세 마리 더 있어.
확인, 확인.
와, 존나 많아, 씨발.
몇 명이냐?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옆치해야 돼, 옆치해야 돼.
우리 봤어, 지금.
봤다, 봤다, 봤다,
씨발.
맞아, 너무 많은데, 근데?
봤다, 봤다, 봤다.
다리 쌉쓰레기인데, 이거. 소모하지 말고.
왼쪽 한 명.
몇 명이냐, 지금. 외벽 깔아, 외벽 깔아, 외벽 깔아, 일단.
야, 자리, 씨발, 왜.
왜 이렇게 거지같이 깔았냐? 아, 괜찮겠다, 어. 내가 대기 줄게.
안 돼? 왜?
나 이제 한, 우리 총을 봐봐.
얘 안 와? 그치.
왜 빼? 빼는데?
끝나고.
돌아오나? 위에 있는데? 위에? 저 위.
돌아올 길이야, 걔네.
돌았어, 왼쪽으로 돌았어, 왼쪽으로 돌았어.
4명 더 있어.
아우.
위치만 와봐. 기다려봐. 어떻게든 할 것 같아.
<laughs> 나무
한 대, 한 대. 킴 몇 개 있어?
오케이.
왼쪽 두 명 돌았어, 왼쪽 두 명 돌았어.
나무의 명쪽?
아니, 도래벽. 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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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왼쪽, 왼쪽 왔어, 왼쪽 왔어.
다운.
왼쪽 왔어, 왼쪽 왔어.
가면 다 두 대. 아, 두 대, 왼, 에케 두 대. 에케, 오케이, 오케이.
헤드 안 돼, 헤드 안 돼.
오케이, 나이스.
먼저 봐줄게. 마토야, 킷 몇 개?
키 세 세트.
아, 나 킷 한 개 남았는데?
한 세트 줄게, 줄게. 한 세트.
야, 내가 줄게, 나도 줄게. 자, 한 셋. 야, 에케 어딨어?
알았어.
또 돈다, 또 돈다,
왼쪽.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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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내 총이
와, 볼트 헤드, 볼트 헤드.
오른쪽에 됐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에 됐다.
근데 누구? 나만 존나 이 새끼들이. 미쳐, 미쳐.
이렇게 있어.
볼트 세대. 안 넣었을까? 중무장인데?
더럽게 못 쏘네.
볼트 한번 다운! 볼트 한번 다운! 볼트 다운! 위에.
오케이, 나이스.
야, 왼쪽으로 푸시. 붙은 애 있냐, 얘네?
템 먹었어, 템 먹었어. 볼트.
어디 먹었어?
상대가. 상대 총알 없다, 이제.
오케이, 나이스.
저 혼자 있는데? 오른쪽에는?
여기 왼쪽 갈래?
한 대 더.
이제 뺀다, 뺀다, 뺀다. 뒤로 쭉 뺀다.
빠진다, 템 먹고 빠지는 중.
일로 와봐.
저 총쏠 때 렉 걸릴 것 같아.
안 탔어.
뭐야, 링크 잡는 거야?
저 하코커리 옆이에요.
좀 많은데, 4명 같은데요?
다운.
야, 글로 가면 안 돼. 돌아서 가야 돼.
다운.
못 닦게.
한 명 3대. 바위에 있던 거.
뭐야? 씨발, 씨발.
라스트 한 명, 라스트 한 명.
다운.
끝난 거 아니에요? 아니다, 아니다. 아니, 아니요. <laughs> 3대 맞췄어요.
내가 루팅 할게. 일로 와봐. 잠깐만.
그쪽으로 돌고 있어, 이게.
이런 사람.
일로 와봐.
무장이 아직도 깡통을 켠다고.
네, 깡통 지금 점프.
내가 루팅 할 테니까 좀 봐줘.
네.
점프 나야?
나 로사 안에 사람.
와, 씨발, 얘 총 쏘간다.
아니, 이게니까?
야, 빨리 먹어라, 이거. 가서.
발견했어. 죽이고 싶다.
설조가, 설조가.
나이스.
총 있으면 바로 갈 텐데.
저 반대편, 외벽.
가자. 아, 한 마리 더 다운이었어.
이거 들고 먹어.
형 점프.
이거 먹을 거.
여기 raid네, 이게.
오케이. 야, 저 옆에 저요.
빨리 와. 가자. 와, 씨발. 나 한 대 맞았다. 형 어디야?
이거 집 새로 지어야 되거든?
저도 여기.
어차피 막았어.
에케 너야?
네, 저예요, 저.
어. 내 꿀이도 나 에케 3개 먹었어.
형 가져가요, 이거.
호자이스. 이거 유튜브 각.
너무 많아.
형 이거 녹화 안 했죠?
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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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우리 근데 루프가 없어서 어디로 뚜는데?
몇 명이, 몇 명?
쏜다, 쏜다. 뚫고 있다, 뚫고 있다.
몇 명이, 몇 명?
몰라, 몰라. 뚫었다, 뚫었다, 뚫었다.
야, 씨발, 안 보여.
이건,
야, 안 보여. 아씨. 야, flashlight 없냐? 아, 루아 형 몸에 있다.
몰라, 몰라.
아, 잠깐만.
뭐야, 뭐야. 아, 밖에 있어, 밖에 있어. 아, 컷. 포잡이 컷이야.
야, 마토 아까 그 새끼인데?
빼봐, 빼봐, 빼봐. 우리 죽었어?
아, 다 컷. 밖에 다 컷, 밖에 다 컷.
마토 아까 걔야.
포 먹었어?
우리 집 왔던 애들.
터렛 빼봐, 터렛 빼봐.